안녕하세요. 일본 반응 TV입니다. 며칠 전 일본에서 올해 1분기 한국 SSD가 대만을 제치고 수출량 세계 1위를 차지라는 기사가 올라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ITC 국제무역센터의 집계를 바탕으로 한 이 보도에서 작년까지 전세계 SSD 수출의 20% 이상을 차지하던 대만을 제치고 한국이 1위를 차지했으며 삼성전자 4월에서 6월 영업이익은 약 7,300억 엔, 한화로 8조 1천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22.7%나 증가된 수치를 보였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대부분 한국을 부러워하며 일부는 질투와 일본의 현주소를 꼬집으며 냉소를 보내기도 했는데요. 그럼 댓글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한국이야. 이건 정말 자랑스러운 민족적 대승리야. 모국의 대승리를 축하하는 기사네. 과연 한국 형님이야. 역시 내 조국. 플스5의 자랑. 마법 SSD도 당연히 삼성 걸 탑재해야 돼. 그건 그렇지. 삼성의 M2가 제일 빠르고 튼튼해. 인텔 폭망. 삼성이 잘 만들었네. 소니가 SSD에 집착하는 것도 이런 이유야. 난 크루셜이랑 CFD 거밖에 안 사. 도시바가 개발한 기술로 일본을 압박하는 민족. 우리 조국의 자랑 삼성은 세계 이노베이션 기업 랭킹 5위니까 당연한 결과지. LG도 18위고 반면 일본의 기둥 토요타는 37위. 일본 따윈 이제 안중에도 없으니까 라이벌 의식 갖지 마. 역시 메모리는 삼성이지. 뭐 일본에 했던 그대로 똑같이 중국에 추월당할 운명이지만. 그래봤자 일본 소재가 없으면 만들 수 없어. 제일들 필사적이네. 일본도 원자재 수입국인데 무슨 바보 같은 소리냐? 소니는 몇 위에요? 아직도 물타기 세계 1위야? SSD는 삼성이 탑레벨이지. 대만이든 한국이든 품질이 좋다면 쓰는 거지. 불매운동 같은 게 무슨 의미가 있어? 플스5의 심장이 한국산이라 다행이야. 북미 시장 가전제품은 LG, 삼성, 하이센스, TCL이 점령했어. 일본이나 다른 나라에서 사온 부품을 조립할 뿐 자국의 기술은 없고 외국의 부품 소재나 기계가 없으면 만들 수 없어. 일본 분노 폭발. 그 소재를 수입해도 완제품을 만들지 못하는 나라도 있지. 어느 나라 건지 신경 써본 적 없어. 근데 대만제도 은근히 많은가 봐. 역시 우리 개화민족의 모국이다. 자랑스러워. 한국의 기술 이전에서 가르쳐준 일본이라는 나라는 정말 바보 같아. 일본은 왜 아직도 한국 규제라는 의미 불명의 말을 하는 거야? 상식적인 절차만 취하면 문제없이 거래할 수 있는데. 이젠 적응할 수밖에 없나? 신고만 하면 불화수소를 수입할 수 있으니 규제가 의미 없어. 이미 한국에서 여러 번 불화수소를 생산에 성공했는데? 그럼 수출 규제라고 외칠 필요도 없겠지.